중앙지검장님, 검사 윤석열 존경하십니까? 검사로서, 뭐 대통령으로서 물어보는 건 아니고요. 검사 선배로서, 그 검사 일대 윤석열 검사.
어, 저는 제가 대변인으로 모셨기 때문에 그 옆에서 많이 봤기 때문에 그 항상 그 예, 좌우 가리지 않고 예, 예.
예, 그러니까 짧게 좀 해, 부탁드릴게요. 네네, 존경한다고 이해하겠습니다. 수원고검장님, 검사 윤석열에 대해서 존경하십니까?
그러니까 모든 검사가 사실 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사람이니까요.
근데 저도 이제 대변인으로 함께 옆에서 이제 지켜보고 또 중앙지검장으로 지켜보면서 그런 여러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검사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중앙지검장님, 검사 한동훈은, 한동훈 검사는 존경하십니까? 정치인으로서 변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나 대표가 아니라 검사일 때 말하는.
예, 한동훈 검사는 저희 검사들 사이에서 그 큰 사건에 대해서 그 돌파력과 또 수사 능력으로 그렇게 인정을 받고 있는 검사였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수원고검장님 어떻게 보십니까?
예, 저도 뭐 같은 생각입니다.
예, 존경하시죠? 검사 선배로서, 검사 선배로서 존경하시죠?
예. 그러니까 뭐 꼭 존경이란 단어를 쓰지는 않더라도 예.
예, 알겠습니다. 저는.
참으로 신기합니다. 칠 초 후에 팔라고 하셈 하고 칠 초 후에 팔았는데 지금 말처럼 권오수하고 통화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렇지만 계속 팔고 있어서 그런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검사가 할 얘기입니까? 그게 검사가 할 얘기예요?
제가 설명이 부족하면 다시 드리겠습니다.
지금 그대로 얘기했잖아요. 국민 여러분, 조금 전에 한 저 말을 다 기억해 두십시오. 칠 초 후에 팔라고 하셈 라고 해서 칠 초 후에 김건희가 팝니다. 그런데 그 중간에 어떻게 칠 초 후에 그걸 파느냐. 권오수 연락을 보고 판 것 같다. 그렇지만 계속 팔고 있었기 때문에 그게 어떤 건지 모르겠다. 이걸 밝혀내는 게 검사고, 그게 밝혀내기 어려우면 그럼 기소를 해서 재판에서 판단하게 하는 게 검사 아닙니까?
아, 그건 아,
그런데 그것을 하지 않은 게 여러분의 잘못인 거예요. 아주 지금 다 드러났습니다. 두 번째, 이모 씨가 김건희 씨에게 당시 사천칠백만 원을 보냈어요. 이 보낸 건 어떻게 드러났습니까? 당시에 이성윤 의원 등이 계좌 추적을 다 해서 드러난 거예요. 계좌 추적을 다 해서 김건희 계좌가 마흔일곱 개가 쓰였다고 법원에서, 그것도 범죄에 쓰였다고 나온 거예요. 김건희 계좌가 마흔일곱 개가 쓰였으면 이건 주가 조작의 공범이고 적어도 쩐주고 적어도 방조범이지. 이것을 어떻게 무죄라고 무혐의를 칩니까? 권오수와 이 일당들이 마흔일곱 개 김건희 계좌를 썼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게 범죄 증거라는 거 아닙니까? 그 계좌를 다 털었기 때문에 그게 나온 건데 그걸 다 묻어버려요?
어떻게 서울중앙지검이 그럴 수가 있죠? 그리고 제가 하나 더 묻겠습니다. 이모 씨 주포 주가 조작 선수가 사천칠백만 원을 김건희 여사 통장으로 보냈습니까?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사천칠백만 원을 왜 보냈답니까?
그 별도의 채권 채무 관계가 있는 것 같은데 정확하게 기억은 나지 않는다고 두 분 다 진술을 했습니다.
자, 별도의 채무관계가 있는 것 같은데 정확히 기억이 안, 나지 않는다고 해서 이걸 묻어요? 사천칠백만 원 손실 보정이죠? 조금 전에 육천만 원 정도에서 중간에 김건희 여사에게 이모 씨가 전화가 왔어요. 김건희 여사로부터 돈이 천만 원 내지 이천만 원 더 받아야 되는데 안 왔다. 이렇게 나오는 통화 내역 알아요, 몰라요? 오늘 제이티비씨에서 나왔어요. 자, 국민 여러분, 저희가 수사를 합니까? 수사의 모든 자료는 누가 갖고 있습니까? 검찰이 갖고 있습니다. 꽁꽁 숨기고 똘똘 뭉쳐가지고 그것을 무혐의 처리하려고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법원 재판 과정에서 드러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겁니다. 그것을 언론이 이야기해주고 사천칠백만 원 손실 보정으로 줬는데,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의 주가 조작범과 주가 조작 범죄에 마흔일곱 개의 계좌를 쓴 김건희 여사가 둘이 돈이 죽어갔어요. 사천칠백만 원이. 그리고선 천만 원 내지 이천만 원 더 달라고 하는 녹취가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는 과정에서 둘에게 물었더니 어 이거 잘 기억이 안 난다고? 그럼 채권 채무에 이 뭐라 그럽니까? 돈 빌려주고 어? 차용증 있습니까? 차용증 있어요, 없어요? 기본 범죄 수사에서 기본적으로 차용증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중앙지검에서 답변하는 건 차용증도 없다는 겁니다. 이러고 어떻게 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오늘 여기 와서 시민보 기사가 육천만 원을 이야기했는데 사천칠백만 원이라 앞뒤가 안 맞아요? 내가 그래서 그거 지금 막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제이티비씨에서 바로 보도가 나오는 거예요. 사천칠백만 원 김건희 계좌로 줬고 천만 원 내지 이천만 원 더 받을 게 있다고 김건희, 당시 김건희 씨한테서 전화가 왔다. 여러분, 모든 자료 갖고 똘똘 갖고 있다가 지금 그럼 김건희 여사한테 전화가 갔어요. 전화 갔는지 안 갔는지 알아보려면 김건희 여사 핸드폰을 압수수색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수원지검장님, 이화영, 이재명, 김성태 관련해서 압수수색 몇 번 했습니까?
예. 검찰이 한 것은 한 십, 열 번 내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경기도에 가서 십사 박 십오 일 머무른 건 뭡니까?
아, 그거는 그
십사 박 십오 일 동안 압수수색한 건 한 건입니까?
삼 일 했습니다. 삼 일. 그 김동연 지사 저 취임 이후 말씀하시는 거죠?
김동연 지사가 이야기하잖아요. 와서 십사 박 십오 일을 머물더라고.
실제 저희가 삼 일 동안 서로 협의해가지고 그 김 지사님 취임 이후에는 저희가 자료를 안 가지고 왔습니다.
검사가 그러면 그런 내용을 내놔 보세요. 제가 오늘 하나 더 수원지검장에게 이야기하겠습니다.
나는 이화영 관련해서 일월부터 칠월까지만 그 출정 기록을 봤어요. 이 출정 기록은 자 띄웁니다. 백십일 번이에요. 저 육십육은 뭐냐면 박상용 검사실로만 간 거예요. 그런데 수원지검장은 아까 몇 회라 그랬죠? 의원님, 저 백십일 번 중에 아프다고 안 나고 뭐 아니에요. 저거는 수원구치소에서 차를 타고 나가고 차를 타고 들어온 것만 우리가 쓴 거예요. 그것도 일월에서 칠월까지만. <clears throat> 여러분은 자료를 달라 그래도 주지를 않아요. 주지를 않고 아닙니다. 똘똘 말아갖고 숨기고 있으면서 아닙니다. 이러고서는 누군가에는 엄청난 압수수색을 하고 누군가는 다 봐주기를 하고 역사에 남을 날입니다. 이 일이 그대로 가겠습니까? 수원지검장님, 제가 당부하는데요. 가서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몇 번을 출정했고 몇 번을 박상용 검사가 불렀고 거기서 몇 번을 같이 불렀는지 몇 번을 같이 불렀는지 한번 보세요. 몇 번을 같이 불렀는지 이들이 같은 자리에 얼마나 있었는지 리호남은 그날 왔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정리해 주세요.
리우나.
자, 다음은 우리 수원지검장님.
예.
아니, 왜 이렇게 안 하세요?
위원님, 저희 떳떳하기 때문에 재판에서는 재판부가 요구한 자료 다 내고 있습니다.
네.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
수원, 수원지검장님, 떳떳하기 때문에 안 내요 이런 말은 성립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제출할 수 있다면서요.
주세요. 서로 부딪히지 않게 주세요.
자, 다른 분들 조용히 하시고요.
검토해서 저 저희가 약간 재판 과정하고 다 검토해서 제출.
자, 수원지검장님, 자, 잠깐만요. 제가 다시 한번 국회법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외교, 대북, 군사 비밀 이런 거 아니면 다른 법이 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출해야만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국회 증언감정법에. 그래서 이거는 보통 기관에서 아 이거는 어, 업무상 비밀입니다. 이렇게 해서 안 낼 수 있거든요. 그 국회법에 업무상 비밀이라는 이유로 제출을 거부해서, 거부해서는 아니 된다. 이렇게 돼, 이렇게까지 돼 있어요. 그래서 법을 집행하고 법을 어긴 사람들을 잡아들이는 검사들이 법을 먼저 모범적으로 지켜야죠. 수원지검장님, 제가 말씀드린 이 법을 알고 있어요?
예,
모르고 있어요?
잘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데 안 내는 건 더 문제죠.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예.
위원장님 말씀하신 국회증언감정법 사 조가 아주 중요한 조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국감국조, 국감국조법 사 조, 팔 조도 못지않게 중요한 조문인데 그 조문에는 재판이나 수사에 영향을 미치려 하면 안 된다는 또 내용이 있습니다.
네.
이거를 저희는 균형 있게 해석하는 게 중요하고 그 자료 제출 요구도 헌법상 한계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지금 요구하신 자료가 프라이버시나
자, 지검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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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또 읽어드릴게요. 아, 정말. 자, 보세요. 자, 다른 분 조용히 하시고. 국회법, 국회법 다시 읽어드릴게요. 해설입니다. 재판이 진행 중인 사건에 대하여 국회가 국정감사 및 조사를 할 수 없는지가 문제될 수 있는데 입법 취지상 국회가 독자적인 진상규명, 정치적 책임 추궁, 의정자료 수집 등의 목적으로 적법한 절차에 따라 국정감사 및 조사를 진행한다면 같은 사건에 대하여 재판이 진행되고 있다고 하더라도 국정감사 및 조사의 대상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니까 그 국회법, 증감법, 국정조사법은 제가 검사님보다 더 많이 읽어봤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저랑 논쟁하셔봤자 손해고 제출하세요.
잘 검토하겠습니다.
네. 미제출, 제출하지 않겠다고 검토하지 마시고 그냥 제출하는 게 법에 맞다니까요. 도이치모터스 관련해서 검찰에서 삼십삼 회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았습니다. 김건희 계좌가 통정거래로 이용된 것이 사십칠, 팔 퍼센트 절반 정도 된다고 생각하면 서른세 번 도이치모터스 압수수색 영장 발부받았는데 절반쯤 한 이십 회 정도는 김건희, 최은순 도이치모터스 관련해서 압수수색을 해야 됐음에도 불구하고 빵번 한 번도 하지 않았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수사하지 않았기 때문에 김건희, 최은순이 무혐의 처분을 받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창수 검사장이 방금 증언을 통해서 권오수 회장과 연락해서 판 것으로 보인다. 이 말은 김건희 여사가 통정 매매를 했다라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저는 그것을 통정 매매가 아니고 주가 조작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것 자체가 술을 먹고 운전했지만 음주운전은 아니다. 내가 때렸지만 주먹으로 때린 건 아니다. 내가 욕한 건 맞지만 내 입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느냐 이렇게 생각하고요. 사십팔 회 김건희 계좌가 통정 매매로 이용됐다라고 어, 알려져 있는데 대신증권은 본인이 직접 한 거예요. 근데 대신증권의 계좌는 통정 매매가, 통정거래가 십삼 회 있었다라고 법원도 검찰도 인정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과정에서 칠 초 매매가 이루어집니다. 칠 초 매매는 잘 알려져 있으니까 넘어가고요. 그런데 칠 초 매매만 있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삼 분 매매도 또 있습니다. 칠 초 매매 나흘 전에 민 씨와 김 씨가 이렇게 합니다. 지금 처리하시고 전화 주실 듯. 이거 김건희가 처리하고 전화 주실 듯이라는 두 사람의 대화입니다. 녹취. 그리고 나서 삼 분 후에 김건희 계좌가 에서 매도 주문을 합니다. 이건 본인이 한 거예요. 이걸 가지고 통정매매가 아니다, 시세 조정이 아니다, 주가 조작이 아니다라고 누가 얘기하겠습니까? 술 먹었지만 음주운전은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것과 똑같아요. 그리고 김건희가 또 연락합니다. 아, 체결됐죠? 이렇게 연락합니다. 자, 칠 초 만에 매매가 통정매매가 아닌 것으로 체결될 가능성은 일억 분의 일, 십억 분의 일, 백억 분의 일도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삼 분 매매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우연의 일치가 있을 수 있습니까? 이걸 가지고 통정매매가 아니다, 김건희 주가 조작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검찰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서글픕니다. 통정매매 수사 과정에서 이렇게까지 시점, 연락이 정확하게 자로 잰 듯 맞아떨어지는 경우는 수사 검사의 증언으로 봐도 없다고 그럽니다. 제보에 의하면. 유독 이번 김건희 계좌만 이렇게 정확하게 떨어지는 것도 잘 모르고 했을 것이다. 우연의 일치다. 이렇게 합니다. 이것은 하늘에 계신 신도 맞추기 어려운 확률입니다. 자, 이창수 지검장, 김건희 여사에게 대면 조사를 몇 번 요구했습니까?
네. 대면 조사 요구는 수차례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수차례가 몇 번입니까? 그러면 응하지 않은 김건희 여사가 잘못이고 검찰은 잘못이 없겠네요. 근데 요구했는데 안 들어주면 아 그냥 넘어갑니까?
아닙니다.
보통 검사, 검찰들이, 대한민국 검찰이 그렇게 수사합니까?
저는
아니죠.
저는 꼭 대면 조사가 필요하다고
자, 그리고 다른 말 할 것 없이 권오수 이심 판결문에 이렇게 돼 있어요.
했습니다.
김건희 명의 관련, 김건희 명의 계좌는 통정매매로 인정되고 해당 계좌는 시세 조정에 이용된 계좌로 인정할 수 있다. 판결문입니다. 또 이천십 년 십일월 사일 이것도 통정매매로 인정할 수 있다. 김건희 씨에이치 계좌 등등은 시세 조정에 이용된 계좌로 인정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모든 것이 김건희가 술을 마시고 운전을 했는데 김건희 여사는 음주운전을 한 바가 없습니다. 이게 검찰의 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분노와 함께 서글픔이 마구 밀려옵니다. 이상입니다.
답변 좀 드리겠습니다.
질문하지 않았어요.
간단하게만 좀 드리겠습니다.
됐습니다. 질타를 한 겁니다. 질타. 자.